한국 속의 작은 미국. 경기도 송탄 공군기지 앞에는 모두가 정체를 궁금해하는 의문의 여인이 있습니다.
정체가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한 몇 달 된 것 같아요. 어느 날 나타나셨어.
할머니야, 할머니. 나이 많이 먹었어요. 청 핫팬츠를 그냥 이게 또 막 이렇게 찢어갖고선 그냥.
할머니가?
어.
멋쟁이였나 보더라고.
저기 지금 안 계신 것 같은데?
파격적인 패션을 하고 공중전화 부스 주변을 서성인다는 할머니는 누굴까요? 잠시 뒤.
저 사람인가 보다.
듣던 대로입니다. 짧은 머리에 그을린 피부, 물감이 묻은 짧은 청바지를 입고 나타난 할머니. 공중전화 부스로 향한 그녀는 익숙하게 물건들을 챙긴 뒤 길 한가운데에 뭔가를 펼쳐놓기 시작합니다. 종이박스 위에 그린 야자수 그림들, 아마도 할머니의 작품인 모양입니다. 바닥에 늘어놓은 작품에 행인의 걸음이 멈추자
내 somebody pay 10,000원, you 5,000원, okay. It's okay. I like you. So.
Do you know me? Do you know me? Do you know me?
<laughs> You buy parasol, parasol, Yeah, cola, food.
Before. Wow, you remember, yeah.
<laughs> Okay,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Have a nice day.
Thank you.
그런데 그림 판매에 성공한 그녀가 다급히 길을 지나가던 외국인 아이를 따라가더니 선뜻 자신의 작품을 선물합니다. 아이들을 좋아하는지 또 다른 아기 가족에게도 공짜로 그림을 건네고 웃음까지 선사한 할머니는 어떤 사람일까요?
English를 하더라고, 영어를. 그림하고 글씨를 봤을 때 정말 쓸 줄 알고 그릴 줄 아는 여자, 뭔가를 좀 배운 여자 같더라고요.
나 놀라버렸다니까요. 미군들이 하는 말 다 따라서 얘기하고 통역을 하고 다 해.
아무래도 여자의 얘기를 직접 들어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SBS 궁금한 이야기 Y팀에서 나왔거든요.
방송국이요?
네네.
제가 그린 거예요.
지나가는 이들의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는 독특한 색감의 동화 같은 작품들. 눈길이 가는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
어머니, 근데 패션이 되게
예뻐요?
예쁘세요.
<laughs> 저 미국에서 저 에어로빅도 했어요.
미국에 계셨어요?
미국에 아들 하나 딸 하나 있어요.
미국에 가족이 있다는 금희 씨. 그녀는 왜 홀로 미군 부대 앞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을까요? 그런데 다음 날 다시 만난 금희 씨는 잔뜩 화가 난 채 경찰들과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아, 자꾸 말 시키니까 어떻게 해, 내가! 말을 안 해. 내가 빨리빨리 해서 움직이지. 자꾸 했는데 자꾸 못해서 해서
의아한 행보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번엔 빗자루와 솔, 목욕 바구니를 챙기고 어딘가로 바쁘게 향하는 금희 씨. 공중 화장실로 향한 그녀의 행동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거리에 있는 공중 화장실에서 문도 닫지 않은 채 샤워를 하는 금희 씨. 샤워를 마친 금희 씨는 다시 공중전화 부스로 돌아와 마치 방에 들어서듯 곱게 신발을 벗더니 이부자리까지 펴고 자리에 눕습니다. 위태로워 보이는 그녀의 모습에 지나가던 사람들조차 발걸음을 멈춥니다. 그녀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그럼 남편은 어디서 만나셨어요?
우리 남편이 공군인데 나 미팔군으로 무명 갔어 해가지고 미국인하고 결혼해서 갔어.
그녀의 말은 정말 사실일까? 반신반의하는 우리에게 금희 씨는 보여줄 것이 있다며 행정복지센터로 앞장섭니다. 그런데
저기 우리 남편 미국 사람.
레리 웨인 우드.
응, 왜 어디요? 미국에 하와이에서 결혼했어.
미군과 결혼했다는 말은 진짜였습니다. 그렇다면 금희 씨는 왜 혼자 한국에 돌아왔을까요?
95년에 나온 거 아니에요? 카메라 보고 있을 때.
이건 비밀이야. 이거 가위를 잘라버리게. 저 미안하지만 가위 좀 주세요.
스스럼 없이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던 그녀가 귀국에 대한 이야기를 묻자 비밀이라며 예민한 반응을 보입니다.